치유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건 굉장한 힘입니다. 내가 누구를 만나든지 그 사람 바꿀 수 있다. 성경의 모든 믿음의 위인들이 왕 앞에 서고 왕이 되고 왕을 도왔습니다. 그들이 전도를 많이 한 게 아니었어요. 만나는 모든 사람을 치유한 겁니다. 사실 세상에서는 불가능한 이야기죠. 남을 치유한다는 것이. 하지만 여러분은 가지고 있고 특히 그 능력이 여러분 자녀에게는 나타나야 됩니다. 서론입니다. 부모님에겐 눈이 있어야 돼요. 세 가지를 봐야 됩니다. 첫 번째, 내 자녀의 달란트가 뭔지. 이미 아이들이 어려서부터 그게 표가 나게 되어져요. 이 아이의 달란트가 뭔지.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보니까 초등학교 때 알겠더라고요. 뭘 잘하고 뭐를 강하게 잘할 수 있는지. 부모님에게는 내 자녀의 달란트가 보여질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돼요. 두 번째는 이 달란트에 따라서 하나님의 계약이 보여져야 됩니다. 그러면 하나님은 내 자녀에게 그 다음에 뭘 원하시겠는가? 그게 보여줘야 돼요. 이거 빨리 보여줘서 하나님의 계획 빨리 찾아주는 것만큼 여러분 자녀가 어려서부터 말씀 안에 거하게 될 겁니다. 여러분 자녀가 어려서부터 말씀 안에 거한다는 것은 사실상 부모님의 믿음이에요. 어려서부터 날마다 오로지는 부모님의 신앙입니다. 부모님이 이게 보여지면 보여지는 거예요. 그런데 한 가지를 더 봐야 돼요. 바로 내 자녀의 상처입니다. 상처라기도 하고 부족한 부분이기도 하고 연약한 부분이기도 하고 어쩌면 나중에 사단의 통로가 되어줄 수 있는, 다시 말하면 내 자녀에게는 세상의 물질의 통로도 있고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도 있지만 사단의 역사할 수 있는 통로도 있다는 겁니다. 이걸 얼마나 부모님이 잘 이해하고 도와주겠는가? 여기서 모든 게 판가름 나게 되어져요. 아마 여러분들은 지금 내 자녀가 나중에 피아니스트가 되거나 뭐 과학자가 되거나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. 하지만 고3 부모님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해요. 아예 그냥 대학만 가라. 사고만 치지 마라. 왜냐? 커가면서 뭐가 나오는 거야, 이 아이가. 뭐가 안 되거나 부족하거나 연약하거나 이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.
심지어는 저에게 그런 말씀을 하셔요. 예전 교회 교육기관에 넣어주면 안 됩니까? 다른 교회 분이었어요. 저는 공부, 제 아이는 공부 원하지 않습니다. 그냥 인간만 되게 해주십시오. 그게 아이 때는 부모님들 그런 생각 안 해요. 커가면서 보니까 이게 나오는 겁니다. 이게. 그래서 부모님에게 이 눈이 없다? 그럼 매 그냥 하는 얘기는 돈 버는 이야기, 성공하는 이야기, 공부 잘하는 이야기. 첫 번째입니다. 잘못된 치유입니다. 지금 세상은 잘못된 치유를 하고 있습니다. 자꾸 의지를 얘기합니다. 노력을 얘기합니다. 성공해야만 단대라고 합니다. 보통 다 이야기예요. 보통. 공부 열심히 하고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착하면 돼. 근데 이게 됩니까? 두 번째입니다. 의학을 의지하고 어떤 상담하기도 하고 어떤 약물을 쓰기도 합니다. 이 정도면 지금 심각해진 거죠. 세상은 이게 치유예요. 이게. 더 나아가서 심각한 경우는 종교, 우상, 여기서 접신행위까지 시킵니다. 그러니까 이 정도 갈 때는 완전히 무너진 상태에서 되어진 것이죠. 어렸을 적에 부모님이 이게 안 보여지면 나중에 2단계까지 가는 거예요. 2단계까지. 은혜학교 계신 분들을 많이 만나요. 많이 얘기해보면은 공통점 뭔지 압니까? 어려서부터 그런 기미가 있었어요. 그런 기미가. 근데 부모님이 몰랐어요. 어떤 분 뭐란지 아십니까? 자기 딸이 중학교 요때 지금 약간 특이했대요. 중이 지나가다가 야, 너는 중되겠다 하고 갔다는 거예요. 이 엄마가 기분 나빴대요. 왜 내 딸한테 이런 얘기하는지. 그 중이 뭔가 봤겠죠. 어느 날 고3 됐는데 갑자기 머리를 다 깎고 나타난 거야, 자기에게. 이제부터 난 산에 가서 절간에 들어가겠다고. 그때 어머니 머리는 이렇게 스쳤답니다. 아, 나중에 컸는데 시집까지 잘 갔는데 전화 왔대요. 경찰서에서. 아무개 씨가 당신 딸입니까? 예, 맞습니다. 했더니 전철역을 머리 풀어헤치고 맨발로 뛰어다니는 거예요. 결혼까지 해서 애 낳고 산데 갑자기, 갑자기, 갑자기. 그거 갑자기 아닙니다. 오래 전부터 왔던 거였어요. 단 그 부모님이 이런 건 본 거예요. 이거 뭐 내 자녀 손가락 끼니까 피아노 시키고 빨리 뛰니까 축구 시키고 이런 것만 본 거지 하나님의 것은 전혀 생각도 안 하고 얘기도 안 해주고.
앉았을 때, 길 갈 때, 누웠을 때 하나님 언약을 넣어줘야 할 거 아닙니까? 때론 내 자녀에게 약한 거, 연약한 거, 부족한 거 요걸 잘 응답받기 위해서 견고하게 하고 요것이 더욱더 하나님을 붙잡게 하는 능력이 돼야 되는데, 부모님이 내 자녀의 이 달란트 보는 눈도 없고 하나님의 이면계약 보는 눈도 없고 상처 보는 눈이 없다. 어느 날 이 문제 오는 겁니다. 매 공부시킵니다. 매 공부 열심히 하라고 합니다. 막 성공하라고 합니다. 막 성공하는 것들 막 강연, 뭐 유튜브, 책 같은 거 많이 보여줍니다. 어느 순간 2단계 와요. 얘가 이상해지는 겁니다. 얘 무너지는 거예요. 지금 대한민국에 쉬었음의 청년이 몇 명인지 아십니까? 몇십만 명이에요. 몇십만 명. 물론 사회가 어려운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 제가 만나봤을 때는 의지가 되게 약하더라고요. 세상 표현으로 의지가 뭘 할 수가 없을 만큼 두려워해. 어느 순간 가면 종교 우상 접신으로 나가게 되어집니다. 자, 온전한 치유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 어려서부터 날마다 오로지 하라고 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내 자녀가 디모데같이 깨끗한 믿음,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진실한 눈물 흘릴 수 있는 자녀가 되면 되는 겁니다. 오직 예수 그리스도 확립입니다. 이거 하게 해주세요. 이거. 공부는 안 합니까? 그 속에서 되는 거예요. 그 속에서 만날 사람 만나게 하고, 대학 가려면 대학 가게 하고, 응답받으려면 응답받게 하고, 목사 될 아이는 목사 되게 하고, 이 속에서 하나님이 광야 인생을 다 인도한다니까요. 두 번째입니다. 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지속이 되어져야 돼요. 중요한 건 이겁니다. 지속되어질 수 있게. 교회는 여러 시스템이 있습니다. 특징이 뭔지 압니까? 지속이에요. 가끔 애들이 교회 나와서 세미나하고 축제하는 것이 아니고 날마다, 그래서 학교를 만들었고, 영적으로 연약하신 분들, 노인분들, 엄마들, 다문화들 분들 날마다 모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평일교회로 한 이유는 지속해 나가야 되기 때문에 한순간에 치유되는 게 아닙니다. 지속해서 나갈 때 치유가 되어져요. 세 번째입니다. 오직 그리스도의 증거를 체험해야 됩니다. 그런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를 내가 보게 되어질 때, 내 인생에서, 내 삶에서, 내 현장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서 역사하는 증거를 체험할 때, 그때 우린 치유가 딱 되어져요. 뭐 치유받아야 돼, 너 이거 문제 있어, 이렇게 하지 마. 그거 안 되는 거 알지 않습니까? 예수가 우리를 온전하게 하고, 예수가 우리를 바르게 하고, 예수가 우리를 생각을, 마음을 지켜주면 되는 거예요.
부모님들은 지금부터 이걸 해야 돼요. 신차는 뽑으면은 완전 새 걸로 나옵니다. 미안하지만 아이는 태어나면은 원죄 가운데 태어납니다. 알겠죠? 중고 이상으로 무너져서 나온다라고 생각하세요. 이때부터 빨리 예수님을 통하여 이 아이가 구원받고 치유받고 회복되게 도와주는 게 어떤 누구의 무엇의 사명보다도 귀한 사명이 바로 그겁니다. 세 번째입니다. 치유의 중심. 바로 나입니다. 아이들은 엄마, 아빠, 특히 엄마를 보고 회복이 되어져요. 야고보서 3장은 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말을 이 혀, 배 키에 비유했어요. 키. 큰 배가 가는데 키 하나, 조그만한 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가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간다는 겁니다. 우리의 말 한마디가 그만큼 우리 인생에 많은 영향력을 준다는 거예요. 이 말 한마디가 산을 다 태운다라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. 우리의 말이 그만큼 소중하고 귀중한 겁니다. 첫째, 예배의 말. 여러분들 은혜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건 굉장한 힘입니다. 내가 누구를 만나든지 그 사람 바꿀 수 있다. 성경의 모든 믿음의 위인들이 왕 앞에 서고 왕이 되고 왕을 도왔습니다. 그들이 전도를 많이 한 게 아니었어요. 만나는 모든 사람을 치유한 겁니다. 사실 세상에서는 불가능한 이야기죠. 남을 치유한다는 것이. 하지만 여러분은 가지고 있고 특히 그 능력이 여러분 자녀에게는 나타나야 됩니다. 서론입니다. 부모님에겐 눈이 있어야 돼요. 세 가지를 봐야 됩니다. 첫 번째, 내 자녀의 달란트가 뭔지. 이미 아이들이 어려서부터 그게 표가 나게 되어져요. 이 아이의 달란트가 뭔지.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보니까 초등학교 때 알겠더라고요. 뭘 잘하고 뭐를 강하게 잘할 수 있는지. 부모님에게는 내 자녀의 달란트가 보여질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돼요.
두 번째는 이 달란트에 따라서 하나님의 계약이 보여줘야 됩니다. 그러면 하나님은 내 자녀에게 그 다음에 뭘 원하시겠는가? 그게 보여줘야 돼요. 이거 빨리 보여줘서 하나님의 계획 빨리 찾아주는 것만큼 여러분 자녀가 어려서부터 말씀 안에 거하게 될 겁니다. 여러분 자녀가 어려서부터 말씀 안에 거한다는 것은 사실상 부모님의 믿음이에요. 어려서부터 날마다 오로지는 부모님의 신앙입니다. 부모님이 이게 보여지면 보여지는 거예요. 그런데 한 가지를 더 봐야 돼요. 바로 내 자녀의 상처입니다. 상처라기도 하고 부족한 부분이기도 하고 연약한 부분이기도 하고 어쩌면 나중에 사단의 통로가 되어줄 수 있는, 다시 말하면 내 자녀에게는 세상의 물질의 통로도 있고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도 있지만 사단의 역사할 수 있는 통로도 있다는 겁니다. 이걸 얼마나 부모님이 잘 이해하고 도와주겠는가? 여기서 모든 게 판가름 나게 되어져요. 아마 여러분들은 지금 내 자녀가 나중에 피아니스트가 되거나 뭐 과학자가 되거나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. 하지만 고3 부모님들은 그 생각 안 해요. 아유, 그냥 대학만 가라. 사고만 치지 마라. 왜냐? 커가면서 뭐가 나오는 거야, 이 아이가. 뭐가 안 되거나 부족하거나 연약하거나 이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. 심지어는 저에게 그런 말씀을 하셔요. 예전 교회 교육기관에 넣어주면 안 됩니까? 다른 교회 분이었어요. 저는 공부, 제 아이는 공부 원하지 않습니다. 그냥 인간만 되게 해주십시오. 그게 아이 때는 부모님들 그런 생각 안 해요. 커가면서 보니까 이게 나오는 겁니다. 이게. 그래서 부모님에게 이 눈이 없다? 그럼 매 그냥 하는 얘기는 돈 버는 이야기, 성공하는 이야기, 공부 잘하는 이야기. 첫 번째입니다. 잘못된 치유입니다. 지금 세상은 잘못된 치유를 하고 있습니다. 자꾸 의지를 얘기합니다. 노력을 얘기합니다. 성공해야만 단대라고 합니다. 보통 다 이야기해요. 보통. 공부 열심히 하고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착하면 돼. 근데 이게 됩니까? 두 번째입니다. 의학을 의지하고 어떤 상담하기도 하고 어떤 약물을 쓰기도 합니다. 이 정도면 지금 심각해진 거죠. 세상은 이게 치유예요. 이게. 더 나아가서 심각한 경우는 종교, 우상, 여기서 접신행위까지 시킵니다. 그러니까 이 정도 갈 때는 완전히 무너진 상태에서 되어진 것이죠. 어렸을 적에 부모님이 이게 안 보여지면 나중에 2단계까지 가는 거예요. 2단계까지.
은혜학교 계신 분들을 많이 만나요. 많이 얘기해 보면은 공통점 뭔지 압니까? 어려서부터 그런 기미가 있었어요. 그런 기미가. 근데 부모님이 몰랐어요. 어떤 분 뭐란지 아십니까? 자기 딸이 중학교 요때 좀 약간 특이했대요. 중이 지나가다가 야, 너는 중되겠다 하고 갔다는 거예요. 이 엄마가 기분 나빴대요. 왜 내 딸한테 이런 얘기하는지. 그 중이 뭔가 봤겠죠. 어느 날 고3 됐는데 갑자기 머리를 다 깎고 나타난 거예요, 자기에게. 이제부터 난 산에 가서 절간에 들어가겠다고. 그때 어머니 머리는 이렇게 스쳤답니다. 아, 나중에 컸는데 시집까지 잘 갔는데 전화 왔대요. 경찰서에서. 아무개 씨가 당신 딸입니까? 예, 맞습니다. 했더니 전철역을 머리 풀어헤치고 맨발로 뛰어다니는 거예요. 결혼까지 해서 애 낳고 산데 갑자기, 갑자기, 갑자기. 그거 갑자기 아닙니다. 오래 전부터 왔던 거였어요. 단 그 부모님이 이런 건 본 거예요. 이거 뭐 내 자녀 손가락 끼니까 피아노 시키고 빨리 뛰니까 축구 시키고 이런 것만 본 거지 하나님의 것은 전혀 생각도 안 하고 얘기도 안 해주고 앉았을 때, 길 갈 때, 누웠을 때 하나님 언약을 넣어줘야 할 거 아닙니까? 때론 내 자녀에게 약한 거, 연약한 거, 부족한 거 요걸 잘 응답받기 위해서 견고하게 하고 요것이 더욱더 하나님을 붙잡게 하는 능력이 돼야 되는데 부모님이 내 자녀의 이 달란트 보는 눈도 없고 하나님의 이면계약 보는 눈도 없고 상처 보는 눈이 없다. 어느 날 이 문제 오는 겁니다. 매 공부시킵니다. 매 공부 열심히 하라고 합니다. 막 성공하라고 합니다. 막 성공하는 것들 막 강연, 뭐 유튜브, 책 같은 거 많이 보여줍니다. 어느 순간 2단계 와요. 얘가 이상해지는 겁니다. 얘 무너지는 거예요. 지금 대한민국에 쉬었음의 청년이 몇 명인지 아십니까? 몇십만 명이에요. 몇십만 명. 물론 사회가 어려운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 제가 만나봤을 때는 의지가 되게 약하더라고요. 세상 표현으로는 의지가 뭘 할 수가 없을 만큼 두려워해. 어느 순간 가면 종교 우상 접신으로 나가게 되어집니다. 자, 온전한 치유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 어려서부터 날마다 오로지 하라고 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내 자녀가 디모데같이 깨끗한 믿음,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진실한 눈물 흘릴 수 있는 자녀가 되면 되는 겁니다. 오직 예수 그리스도 확립입니다.
이거 하게 해주세요. 이거. 공부는 안 합니까? 그 속에서 되는 거예요. 그 속에서 만날 사람 만나게 하고, 대학 가려면 대학 가게 하고, 응답 받으려면 응답받게 하고, 목사 될 아이는 목사 되게 하고, 이 속에서 하나님이 광야 인생을 다 인도한다니까요. 두 번째입니다. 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지속이 되어져야 돼요. 중요한 건 이겁니다. 지속되어질 수 있게. 교회는 여러 시스템이 있습니다. 특징이 뭔지 압니까? 지속이에요. 가끔 애들이 교회 나와서 세미나하고 축제하는 것이 아니고 날마다, 그래서 학교를 만들었고, 영적으로 연약하신 분들, 노인분들, 엄마들, 다문화들 분들 날마다 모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평일교회로 한 이유는 지속해 나가야 되기 때문에. 한순간에 치유되는 게 아닙니다. 지속해서 나갈 때 치유가 되어져요. 세 번째입니다. 오직 그리스도의 증거를 체험해야 됩니다. 그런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를 내가 보게 되어질 때, 내 인생에서, 내 삶에서, 내 현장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서 역사하는 증거를 체험할 때, 그때 우린 치유가 딱 되어져요. 뭐 치유받아야 돼, 너 이거 문제 있어, 이렇게 하지 마. 그거 안 되는 거 알지 않습니까? 예수가 우리를 온전하게 하고, 예수가 우리를 바르게 하고, 예수가 우리를 생각을, 마음을 지켜주면 되는 거예요. 부모님들은 지금부터 이걸 해야 돼요. 차는 신차는 뽑으면은 완전 새 걸로 나옵니다. 미안하지만 아이는 태어나면은 원죄 가운데 태어납니다. 알겠죠? 중고 이상으로 무너져서 나온다라고 생각하세요. 이때부터 빨리 예수님을 통하여 이 아이가 구원받고 치유받고 회복되게 도와주는 게 어떤 누구의 무엇의 사명보다도 귀한 사명이 바로 그겁니다. 세 번째입니다. 치유의 중심, 바로 나입니다. 아이들은 엄마, 아빠, 특히 엄마를 보고 회복이 되어져요. 야고보서 3장은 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말을 이 혀, 배 키에 비유했어요. 키. 큰 배가 가는데 키 하나, 조그만한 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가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간다는 겁니다. 우리의 말 한마디가 그만큼 우리 인생에 많은 영향력을 준다는 거예요. 이 말 한마디가 산을 다 태운다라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. 우리의 말이 그만큼 소중하고 귀중한 겁니다. 첫째, 예배의 말. 여러분들 은혜